Good Seed. 안녕, 우리 Good Seed 친구들, 그리고 여름 프로그램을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지냈어요? 자, 어저께까지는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이야기들을 쭉 들어봤어요. 정말 구약 성경은 거대하죠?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주시고 나타내주시는데 그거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천지창조를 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 계획이 있으셨어요. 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드디어 드디어 시작되었어요. 물론 여태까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바로 이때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구약성경에서 선지자들과 또 요나 선지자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 그리고 또 다니엘, 다윗, 이 모든 하나님의 모든 그 이야기 안에는 바로 오늘 이분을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한마디로 모든 것을 계획하신 거예요. 자, 누가 오셨을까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의 말씀을 읽고 큐티할게요. 보라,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자, 구약에서는 정말 판타스틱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어요. 자, 오늘 신약 성경으로 들어왔어요. 신약 성경으로 우리가 들어왔는데 신약 성경에 바로 예수님이 등장을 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세요. 드디어 예수님, 하나님의 구원 작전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한번 볼게요. 마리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속했어요. 아직 결혼한 상태는 아니고요. 결혼할 거야 라고 약속했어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이렇게 결혼을 한 거는 아니었어요. 아직까지는. 그런데 처녀 마리아에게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기쁜 소식이라고 전해주었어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너가 곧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리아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요셉하고 자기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기뻐했어요. 왜냐하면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져야지만 되는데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먼저 가지면 사람들이 또 그 당시에는 그렇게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그런 두려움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가 겁이 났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네 하고 순종했어요. 그리고 요셉과 아직 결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리아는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낳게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 바로 메시아세요. 자, 마리아에게 누가 나타났다고 그랬죠? 이제 질문의 시간이에요. 바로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알려준 것이 무엇이라고 그랬지요? 보라, 곧 아들을 낳을 것이니 뭐라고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했어요. 마리아는 누구를 낳았으며 그 아이는 누구일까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았고요. 예수는 곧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고 Yes! 순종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는 것은 큰 축복이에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Good Seed 친구들, 여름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 머리로는 상상하지 못해요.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창조주 하나님이 이루시는 모든 계획을 우리의 이 작은 마음으로, 우리의 작은 머리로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해하는 것이 이상한 거예요. <laughs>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보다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실 일 말씀하실 때 네 하나님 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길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무엇을 만들 거냐 하면은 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오, 천사를 만들 건데요. 천사의 날개를 여러분들이 만들 거예요. 천사의 날개도 변함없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핫동 바구니 안에 이렇게 솜이 들어가 있어요. 이 솜을 여러분들이 끄집어서 자, 전도사님이랑 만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재밌다 재밌다. 요즘에 계속 계속 붙이는 거 재밌다. 오, 솜을 잔뜩 꺼내서 이렇게 좀 흐트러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날개에다가 한번 풀을 쫙 칠해 볼게요. 자, 풀을 먼저 이렇게 쫙 뿌려놓고요. 그 다음에 뽀송뽀송한 솜을 가지고 이렇게 펴서 붙여볼게요. 자, 우와. <laughs> 우와. 이렇게 붙여볼게요. 형아나 언니가 같이 있는 친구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형아, 내가 이쪽 날개에다가 솜을 붙일 테니까 형아, 우리 누나, 우리 언니는 이쪽에다가 한번 붙여요. 우리 같이 해봐요 해요. 자, 또 이렇게. 우와, 천사의 날개가 완성이 돼가요. 짜잔! 전도사님의 천사의 날개는 이렇게 되었네요. 여러분들의 천사의 날개, 예수님, 바로 예수님이 낳을 거라고 예수라고 이름을 지으라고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의 날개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만들었나요? 사진 찍어서 전도사님한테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을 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었듯이 여러분들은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전도사님이랑 기도하고 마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잘 귀 기울이고 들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불러봐요.
무엇보다 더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이에요.
무엇보다 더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Good Seed.